비를 좋아한답니다. 운전은 조심해 주시고요. 아따, <laughs> 소나기. 오. 아이고, 우리 하늘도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뜻깊은 오늘입니다. 오늘 그 시절 1945년 그 시절을 상기시키면서 오늘 80주년 광복절 기념 행사를 간편하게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애국가 제창. 먼저 애국가 제창.
네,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안으로 기기 도전하세.
뭐야?